최근 비트코인이 미국 생산 자물가지수 완화 소식에 힘입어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이 다시 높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반영한 것으로, 비트코인 가격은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일억 원을 상회하는 등 강세를 보였고, 이더리움 또한 오백만 원대를 유지하며 비트코인 못지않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국내외 가격 차이를 나타내는 김치 프리미엄은 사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에 대한 한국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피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이는 연방준비제도의 조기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이는 시그널로 해석되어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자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가상자산 시장의 분위기를 가늠할 수 있는 공포 탐욕 지수는 극단적 탐욕 수준을 나타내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낙관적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러한 데이터는 향후 가상자산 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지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코인 이슈가 궁금하다면 유튜브에 코인데스크를 검색해주세요.